안녕하세요, 소녀예요. 이번에 봄을 맞이하여 열두 송이 탄생화라는 주제로 패턴을 만들어 보았어요. 색연필로 아이디어 스케치를 먼저 한 후에 진행을 하였는데 꽃이 가진 각각의 매력을 살려 패턴도 각각 다르게 구성해 보았답니다. 이번 작업은 과슈란 재료를 사용해 보았어요. 짜잔! 자, 그럼 엽서북 소개를 해볼까요? 일월 제비꽃, 이월 빙카, 삼월 데이지, 사월 튤립, 오월 물망초, 유월 장미, 칠월 라벤더, 팔월 능소화, 구월 달리아, 시월 무궁화, 십일월 메리골드, 십이월 백일홍까지 다채로운 열두 가지 패턴이 들어가 있는 엽서북이에요. 책처럼 넘겨볼 수도 있고 또 이렇게 뜯어서 엽서로도 사용할 수 있답니다. 엽서 뒷면에는 꽃말과 함께 적어두었어요. 엽서북과 함께 마스킹 테이프와 메모지도 준비하고 있으니 이번 봄은 저의 꽃들과 함께 하실래요? 텀블벅 진행 기간은 이월 십구일부터 삼십 일간 진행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